안녕하세요, 보륨입니다. 오늘은 무한피날레 글리치 중 일 등 glitch인 페습 무한피날레 glitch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을 따라서 방화벽 outbound 규칙에 해당 아이피를 차단하는 규칙을 만들어주세요. 만드셨다면 다시 그타로 돌아와 의상 변경을 연타하거나 코사트카를 나갔다 들어와 주면서 왼쪽 아래에 서버 저장 오류가 뜨는지 확인합니다. 서버 저장 오류가 떴다면 방화벽 규칙을 잠시 비활성화 해주고 다시 반복해주면 영상과 같이 서버 저장 성공이 뜰 겁니다. 이것으로 모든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피날레를 시작해주세요. 침투한 후 다시 방화벽 규칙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이 상태로 클리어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클리어를 완료하셨다면 돈은 들어오지만 왼쪽 아래에 서버 저장 오류가 뜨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대로 스토리 모드로 나간 후 방화벽 규칙을 다시 비활성화해준 후 온라인에 재접속해주세요. 그 후 피날레 보드를 확인해보면 돈은 들어왔지만 진행 상황은 피날레 진행 전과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대로 다시 플레이해주면 됩니다. 이 glitch를 통해 돈을 얻는 것은 습격을 통해 일반적으로 돈을 얻는 방식과 다를 것이 없기 때문에 정지율은 영 퍼센트에 수렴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glitch 셀 수도 없이 더 많이 알고 있으니 또 원하신다면 영상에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